밖에 놔둔 애들이 이렇게 리갈들이 점이 생기면서 하엽이 져요. 밖에다 너무 놔둬서 그러는가? 거의 다 이렇거든요.
광주의 누리님이 카톡으로 저에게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잎 많이 따주고 했는데
지금 야외에 놔둔 리갈들이 이런 상태라 걱정이라고, 이게 도대체 왜 그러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이런 게 이렇게 생겨요.
저도 별반 다를 거 없어요. 아니, 오늘도 물을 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 그렇지.
비, 비는 안 오고 지금 가을이니까 이게 쉽게 마르지 않나요?
비는 안 왔어. 그것도 그렇고, 근데 아침에 습도는 높더라고요.
아, 습도는 약간 높은데 이 리갈 애들이 물 많이 먹지 않나요? 이거 말라있네.
네, 맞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한번, 한번 보면서 물을 줘야 될지 여부를 좀 보면서 할게요.
네,
오늘이 구월 삼일, 매미소리, 그리고 선선해진 바람.
삼 일. 어, 바람이 너무 진짜 잘 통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이 마지막 더위의 고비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삼십이 도까지 올라간대. 그리고 나서 비가 와서 훅 떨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오늘 마지막 더위 점검. 얘들아, 오늘이 마지막이래.
그동안 고생했다.
<laughs> 고생했다. 얘들, 리갈 애들은 저희가 안으로 안 들이고요. 공간의 문제도 있었고, 요번에 어떻게 버티는지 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한번 대놓고 밖에다가 이번 장마 모든 걸 다 지나, 그러니까 보냈어요.
네,
단지 얘들은 비가림을 조금 해줬을 뿐이죠. 어닝으로. 아, 근데 어닝도 많이 달았다.
많이 달았네.
많이 달았다. 아무튼 비는 최대한 안 맞추려고 노력은 했지만 그래도 간간히 비도 맞추면서 했는데 역시나 역시나 아, 키는 큰데 이, 이 마디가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까지는 아니고 한 사 센티미터 정도씩 길 정도로 빛은 부족했어요. 왜냐, 어, 웃자람이 심하고 날씨가 더우니까 얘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그나마 좀 잘 버텼던 애들인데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웃자, 웃자람이 심했죠. 음,
아, 화분은 비었네. 물이 비었네.
비어있죠.
어, 비었어요. 자, 이쪽도 한번 볼게요. 멍파대에 있는 애들도 보면은, 어? 근데 얘는 이쪽에 있는 애들은 아니야. 나, 이, 그, 리갈 무게예요. 리갈 무게라서.
예.
어, 얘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분갈이도 하고, 이걸, 이걸 계속 웃자라 가지고 위에 조금 자르긴 했는데,
응. 어, 자르긴 해. 어, 지금 그런데 수형은 좋아요.
예.
집게를 몇 개를 달고 있는 거야.
아, 옆으로 너무 쳐져 있어가지고.
<laughs> 청님이 날 더울 때 밖에서 이 작업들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치 고생을 시키는 것처럼 저희 딸이 그러더라고요. 왜 아빠를 밖에서 그렇게 하느냐고. 아, 제가 안 시켰어요. 그냥 리가 어, 스스로 했을 뿐이에요.
어, 그냥 스, 스스로 했습니다.
참, 그 와중에도 제가 관엽이 포기한 지 꽤 됐거든요. 그런데도 이거 저기 팝콘 베고니아인데, 아휴, 잘 버티고 잘 예뻤다.
어, 그래도 수영 예쁘게 잘 자라지 않나?
오, 잘 자랐어요. 이게 파-, 핑크 팝콘 베고니아였을 거예요. 그때 제 앞쪽 뭐 이 년 전 영상 보시면 그때도 있었던 개들이거든요. 그리고 아, 제가 아이비 애들도 꺼내놓고 있었는데 이게 뭐야, 홀로알이랑 아, 안에 있는 애들은 예쁜데 비리비리 다 가버렸네.
그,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게 이게 웃자라고 다 이렇게 중간중에 중간 물음이 좀 있더라고.
어, 그죠. 그런데 얘는 왜 여기다 이렇게 두셨어요? 살아날까봐?
예? 아, 혹시나, 아, 아, 죽었나?
살아날까봐? 근데 시도이데스네. 근데 얘 죽었어요.
<laughs> 예.
왜냐면 만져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물렁물렁 하잖아요.
물렁물렁한가? 아, 며칠 전만 해도 좀 딱딱했는데 잎을 아예 다 떨궈내면서, 아, 그랬구나.
어. 시도이데스가 엔간하면 죽는 애가 아닌데 너무 더위에 어 그냥 막 내놨나 보다.
더위에. 아, 그러니까.
그 얘도 마찬가지. 시도이데스가 얘도 죽었네? 얘, 얘도 그렇네?
아니, 그러니까 얘, 얘가 되게 예뻤는데,
어. 그런데 이 위에 지금 아직 살아있거든요? 요, 여기, 요거는 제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이, 이, 잎이 거의 초록초록도 안 하는데 어떻게 살려요?
삽목에서. 아, 근데 여름 나는 상황이고, 저 밑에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위에서 만약에 여기가 까맣게 됐거나 그런 문제가 있는 건데, 어, 생장점이 돼.
예. 거기 생장점 있는데?
그러면 진짜 세균성 병에 거-, 감염이 된 건데, 밑에부터 이렇게 된 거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뭐냐면, 먹을 잎은 없는데, 증산작용을 해줄 잎이 없는데, 밑에서 물은 계속 고여 있고.
아, 예, 아깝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대신에 저희 원종제란이 몇 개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 얘네는 더위에 강한가?
<laughs> 더위 안 강하죠. 얘들도 똑같아요.
음.
근데 다행히 작은 화분에 있었고 밑으로 물이 쭉쭉 빠지고 있었잖아요.
아, 아, 그렇네.
얘는 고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것보다 배수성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있을 때는 내내 비가 와도 밑으로 빠지니까 뿌리 사이사이에 그 비로 인해서 산소 공급이 되면서 살아나는데, 문제는 고여 있으면 우리도 물에 들어가면 콕 숨이 막히잖아요.
음,
산소가 없어서. 식물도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 분갈이 한 다음에 물을 흠뻑 줘라라고 얘기하는 게 배수성 확인하는 것도 있지만, 배수성 그 물이 빠지면서 공, 뿌리 사이사이에다 공기를 전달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전달한 다음에 그 옆에가 흙이 어, 말 그대로 좀 푸슬푸슬하게 딱 붙어 있으면서 얘들이 산소 공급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계속 저면관수만 해주시는 것보다는 위로 두상관수도 간혹 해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흙에 흠뻑 묻어서 쭉 빠지면서 흙도 씻겨나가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나쁜 것들이 씻겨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음.
근데 나는 왜 얘를 들고 얘기를 하는 걸까?
그러니까 뭐,
어, 지금 배수성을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 그랬네. 자, 그런데 얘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이, 막 밑으로 물이 고이는데도 왜 이렇게 멀쩡해요?
그러니까.
그죠? 왜 그러냐면 덩치가 크잖아요.
음.
물이 고여도 먹을 만큼 고이는 거예요. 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얘가 이렇게 걸쳐져 있었으면 얼마 못 살았을 거예요.
음.
말랐을 거예요.
음.
그런데 밑으로 고여 있으니까. 그래서 제라늄은 위에서 먹을 수 있는 그 식구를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밥을 얼만큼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느냐를 결정을 해야 돼요. 아, 까스롬도 많이 컸구나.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네요. 어, 꽃은 안 피더라고요.
안 펴? 더우니까 안 폈나 보다.
안 피더라고요.
안 폈나 보다. 그러면 이제 이럴 때쯤에서 시원한 소보에 갖다 놓고 꽃볼 팡팡을 그냥 팍팍 뿌려두면 꽃이 팍 피겠지. 어. 자, 그럴 때가 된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얘는 같은 아이비도 괜찮네요?
그리고 얘는 좀, 얘는 좀 건강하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품종에 따라서도 그렇지만 홀로알이랑 똑같네.
어.
아마도 앞쪽에 얘기했었던 잎의 수에 따라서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럴 거예요. 얘는 덩치가 크니까.
음.
그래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얘는 올해는 꼭 분갈이를 한번 해주고 싶다. 정말 안에 있을 때 풍성하게 그랬는데 얘가 제라늄하고 같이 있으면서 계속 이렇게 영양 공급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막 꽃도 계속 하얀 꽃 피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 이름이 좀 어려워요. 이름이 뭐, 뭐였더라?
뭔 난데스?
아시난데스. 아시난데스. 아, 아시난데스.
아스난데스?
어. 근데 여름 또 잘 보냈네. 금방 또 잎이 생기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제가 일부러 밖으로 내놓은, 얘 여름 한철 여기서 놨잖아요.
아니, 아니 근데 일부러 내놓은 것 같더라고요. 딱 보니까.
어, 일부러 내놨어요. 밖에서 어떻게 자라나.
음.
삽목컵에 있을 때. 얘 흙 보세요. 진짜 오래된 흙이거든요.
그러니까요. 확실히 웃자라지 않나요?
웃자라지만 잘 버텼어요. 왜 그러냐면 작은 화분에 있으면, 그리고 비를 맞으니까 잘 버티더라고.
어. 음. 그게 생존율이 높다는 거죠.
어, 높죠. 어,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뭐니? 얘가, 아, 모나리자 바이스. 아유, 삽목할 거리가 생겼네. 여기, 여기 딱 잘라서 삽목을 해줘야 되겠네요. 이것도. 제가 오늘 시간이 되면 삽목까지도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상태들을 좀 보고 싶었어요. 날씨가 선선해진 상태에서. 지금 소음이 계속 들리죠? 매미 소리 말고. 저희가 야외인데도 불구하고 공장용 선풍기를 계속 틀어줬었어요. 그래야지만 이쪽에 있는 애들한테 공기가 될, 그 뭐라, 바람이 전달이 될 것 같더라고요. 어느샌가 저희 정원에도 옆에 엘에이치에서 해준 이 나무들이 너무 많이 자라서 지금 십오 미터는 넘는 것 같죠?
이게 이십 미터 이상 자란다고 하니까 뭐 최고는 삼십 미터니까 아직 예.
어. 아니, 다 가리겠죠? 근데 이제 여기가 밑에가 그나마 여기를 잘라줬는데도 공기가 잘 안 통해요.
예.
어, 애들 상태가 다 고만고만해요. 고만고만해요. 작은 데 있었던 애들이 오히려 괜찮지.
음.
예, 그런 것 같아요. 어, 작은 데 있는 애들이 오히려 괜찮고요. 어, 올해는 여기에가 요, 인천에 러브버그라고 해가지고 그, 그 하여튼 시커멓게 이렇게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방역을 많이 해줘서 올해는 그래도 이렇게 뻥뻥 뚫린 애들이 좀 덜해요.
유독 이, 이 아이만 벌레가 많이 먹었어요.
왜냐하면 한 마리가 다 돌아다니면서 먹어서 그래요.
그래요.
어, 그래서 그렇고 다른 애들은 그냥 그런데 이렇게 된 거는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냥 먹고 떠나셨을 뿐이지 뭐 문제는 없죠.
음.
어, 이쪽에도 지금 보니까 뭐 괜찮네. 아이비 애들이 나쁘지 않아요. 아이비도 밖에서 지내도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이게, 이게 뭐 잎이 뭐 거의 광택이 없어요.
야, 지금 그 시기가 시기인 만큼 살아있는 것만 해도 고마워해야 돼요.
예. 근데 얘는 성장을 많이 했더라고.
성장도 많이 했고. 꼬멍님 보고 있나? 우리 그때 같이 샀던 조인폴리에서 같이 샀던 그 아일세. 예. 옴랑 레드 스트로베리 싱고니움인데 이렇게 정말 딸기색, 딸기색이 됐네요. 그냥 버려뒀는데 심지어 연질분해서 분갈이도 안 해줬어.
어, 근데 이게 겉에 이, 이게는 약간 녹색 빛이 이거 정상인 거죠?
예. 어, 이게 본래 이렇게 생긴 애예요.
아,
어, 본래 이렇게 생긴 애예요. 아, 이게 정상인가 싶어서?
아, 예.
아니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어, 이쁘지 않아요?
음, 예쁘긴 하네요.
제가 이 관엽이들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죠. 이제는 얘는 해줘야 되겠다. 어, 해줘야 되겠다. <laughs> 분갈이 해줘야 되겠다. 어, 기존에 제가 마니국에 있었던 핑크 싱고니움이랑 차이가 요런 점이에요. 색깔이 훨씬 진하죠.
예.
어, 요래, 요래요. 제가 한때는 관엽이한테 미쳐 있었거든요. 근데 제라늄으로 넘어오고 나서부터는 이렇게 뒷전이 돼버렸어요. 뒷전. 얘는 무슨, 얘 이름이 뭐야?
얘도 성장 많이 했어요.
어, 패치 헤데라? 패치 헤데라인데, 어, 얘가 여기저기 정원에 많이 심어져 있는 애예요.
예. 음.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저희한테 와서 아주 특별한 존재가 됐는데, 어, 잘 컸다. 잘 컸네, 진짜. 예쁘네요. 요런 애들 하나씩 있으면서 여름 지내는 거죠. 자, 또 이쪽 보면은 우리 대영이 애들 어떻게 됐나 볼게요. 얘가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고요. 여름 사이에 한 요만큼이 더 컸어요.
아, 진짜. 더 컸는데 아주 고생했어요.
더 컸어요.
예.
고생고생하고 있어요. 이제 근데, 어, 힘들었지? 이제 끝. 어려울 때 다 지났다. 다 지났다. 이 옆에 있던 친구애는 죽었어요.
어, 죽었나요?
어, 저기 안에 실내 있잖아요.
어, 근데 아직, 아직 안 죽지 않나?
보러 갈까? 안 죽었나?
예.
어, 이 아이 아닌가요?
얘, 얘예요, 얘. 여기, 여기, 여기에. 그리고 얘가 위에 올라가서 그렇지 죽었는데요?
맞아요. 죽었나요?
어, 죽었어요.
어, 새, 어, 말랐나?
어. 어, 말랐고. 글쎄?
아직 뭐 모르겠는데.
뭐 아직까지는 진짜 좀 더 지켜볼까요?
우, 우, 위에는 좀,
아직 왜냐면 이, 얘 이렇게 나무가 아직 쌩쌩해요. 어, 쌩쌩해.
그러니까 우, 위에는 말라 보이는데 밑에는 괜찮지 않나요?
어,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지켜볼게요.
예, 예.
왜냐면 느닷없이 새순이 돋아요. 왜냐면 저쪽에
예. 어, 도, 돋았다.
어, 얘는 돋았잖아요.
와, 신기하다.
이렇게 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돋아나면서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 와, 신기하네.
어, 제가 보기 싫어가지고 얘를 뒤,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올려놨고요. 보던 거 마저 보러 가죠. 어쩜 이렇게 날씨가 안 더워? 문 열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어우,
실내 기온이랑 별 차이가 없어서.
어, 그래서 집에 에어컨 껐어요.
아, 집에 에어컨 껐어요. 우리 이제 지, 저 이제 집에 에어컨은 미리 껐습니다. 제라늄이 없거든요. 자, 여기 애들도 꽃이 하나 딸랑 폈네. <laughs> 귀하다.
신기하다.
밖에서 처음 보는 꽃이네.
어.
어, 그런데 여기도 그늘이다 보니까 그 확실히 웃자랐어요. 아, 드시고 가셨네. 아, 맛있게 드셨습니까?
근데 이쪽 아이들이 북쪽 방향이잖아요.
네.
바람 잘 통하고 그래서 이 물른 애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피해가 없죠.
예.
예. 근데 물은 줘야 되겠다. 물은 줘야 되겠고요. 다 위로 이렇게 자랐는데 이런 애들을 이제 큰 데다가 옮겨주는 거죠. 그럼 겨울 사이에 아까 걔처럼 크게 자라요.
음. 오, 진짜 성장 많이 했다.
어, 성장 많이 얘 리갈 중에 이 제가 리, 이 엘리트 리갈이라고 분리한 얘들 같은 경우는 키가 워낙 많이 커서 실내에서 관엽으로 이렇게 키우셔도 좋은 종들이에요.
음.
어, 얘 뭐지?
어, 이, 이름표 어디 갔지?
이름표가 없네?
이름표 어디 갔지?
이름표가 없네? 이름표 날라. 근데 리갈 제라늄은 꽃이 피면 먼저 아니까 상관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얘도 지금 이제 더 자라야 되는데 꽃장이 높이기 때문에 꺾어졌네.
얘도
얘도 지금 보여.
어, 꺾어졌네. 이런 경우는 좀 높은데 이런 데로 바꿔줘야죠.
바꿔야 되겠다.
어, 바꿔줘야죠.
어.
바꿔줘야죠. 자, 꽃이 핀 애들이, 아, 이제 요런 애들을 이따가 외목대로 한번 정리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같은 애인데 공들인 게 너무 다르죠.
그죠.
공들인 티가 나죠.
왼쪽은, 예, 이게 동그랗게 하려고 하는 게.
야, 여기 송충이 붙어있네.
어?
아, 송충이.
아하.
자, 가라!
그, 그런, 그런 애들. 에이씨.
자, <laughs> 제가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송충이 따위 하나도 무섭지 않아. 어. 자, 얘도 이쪽으로 옮겨줘야 되겠어요.
예.
이제 많이 자랐네. 저녁 날씨가 좋으니까 선선하니까 애들이.
진짜 많이.
아이고야, 오늘 할 일이 너무 많네.
그러니까요. 아.
할 일이 많어. 얘도 좀 가져오실래요?
예, 예, 예.
가위, 가위 좀, 예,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가위질 좀 하게요. 자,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야외에서도 오늘 고, 저기 바람 좋아가지고
네, 진짜 그러면 돼요? 음.
멍 미용사님.
아, 그러게. 오늘 미용, 미용실 다시 개장했습니다.
<laughs> 어, 너무 길잖아요. 지금 요 상태면 여기 정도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한 번 더 묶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도 같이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게 이 집게핀이 진짜 유용해요.
맞아요.
어, 계속 재활용도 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놓고 요만큼쯤에서 잘라줄게요. 여기도 잘라주고 여기도. 아, 근데 이거 여기도 잘라줬는데 옆에 한 가지밖에 안 나왔네. 여길 잘라서, 야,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여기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두 개 같이 크라고 이렇게 잡아주고요.
음.
얘는 너무 웃자랐는데 요쯤에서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이제 연하게 생긴 가지들인데 만져보면 어, 어, 탄탄하니 삽목해도 되겠는데요?
어, 그래요?
어, 만져보면 의외로 단단해요.
어, 그렇네요.
어, 그렇네. 어, 여물었네. 자, 여기도요. 잘라주고. 그러니까 일단 내가 원하는 수형에 맞춰서 하는데 저는 막 강전정을 하지는 않아요. 막 확 다 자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요 옆에 이렇게 하얀 점 있는 것들은 요렇게 이제 새가 똥 싸가지고 튄 거.
아, 이 새똥이에요?
어, 새가, 새, 새 똥이에요. 새가 똥 싸서. 우리는 여기에 별의별 애들이 다 와요. 정말 제가 인천 한복판에서 살고 있나라는 의심을 할 정도로 별의별 애들이 다 와요.
맞아요.
자, 뭔가 못생겨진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이제부터 이제 본, 본 모습이 나옵니다.
음.
이제. 자, 그리고 다른 애들도 볼게요.
어, 그럼 이게 삽목인가요? 아, 예. 그 위에, 위에를 자르면 뭐 적심이라고 하는데.
어, 생장점을 자르는 게 적심, 그리고 우리는 그걸 순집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순직기.
어, 순집기. 그걸 해주면 생장점을 자르니까 다른데 위로 올라갈, 위로 올라갈 힘이 옆으로 쫙 퍼지는 거죠.
예.
그래서 위를 잘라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다 잘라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 이렇게 해서 생장점을 잘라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얘가 또 얘만 위로 쭉 이렇게 자라나거든요.
어, 맞아요.
지금 얘는 한탕 메티인데, 메이가 아니라 메티인데 이름이 잘못 붙었네. 메이하고 메티하고 헷갈리는데요. 메티는 얘처럼 좀 잎이 어, 억세다, 뻣뻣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억세다?
그래서 그냥 딱 자라나오는 상황에서 어떤 건지 알 수 있거든요. 요만큼 잘라줘야 되겠어요. 너무 한쪽으로만.
어, 아, 그, 그, 그 이쁘네요.
예, 지금 아까 너 도드라졌잖아.
개 자르니까.
이렇게 하나만 잘라도 충분하지 않아요?
예.
어, 충분하고, 그리고 지금 보면 요게 이런 상태가 된 게 우리가 선반에 넣어놨잖아요. 햇볕을 보려고 그쪽만으로 지금 한 거거든요. 그럴 때는 요렇게 돌려놔 주시면 반대편으로 또 자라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 놓는 거 보여드릴게요. 얘가 아까 이렇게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섰을 땐 예뻐요. 근데 요 상태로 계속하면 아까처럼 이렇게 길어 나오니까, 요렇게 길어 나오니까 요걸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음.
당장은 못생겼지만 이뻐져요. 요런 경우 이뻐지고, 대부분 애들이 다 그래요. 얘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랬을 때 이제 저번 날에 고수님이 저 없을 때 오셔가지고 저를 한 시간 정도 기다리신 날이 있었어요.
오, 진짜?
어, 그런 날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 가시고 나서 보니까 애들이 다 이렇게 등 돌리고 있더라.
아,
<laughs> 그 사이에 오셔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돌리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형태가 또 이렇게 또 바뀐 거예요. 그게 불과 해봐야 한 일, 일주일 정도인데 일주일 사이에 애들이 다 돌아, 돌아서요.
아, 예. 어,
이 굴광성이라고 하는 거 정말 무서울 정도로 그래요.
그러니까요.
얘도 그렇잖아요. 지금 얘도 다 이렇게 돌아 누워가지고 다 잘라줘야, 잘라줘야 되나? 잘라줘야 될 상황은 된 것 같아요. 일이 오늘 많겠어요. 이 퀀타 퍼펙션을 키우는 재미가 제가 보기에는 이런 외목대 만드는 재미인 것 같아요.
음.
이 외목대 지금 얘들도 많이 컸잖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잘라주고요. 어,
어, 같은 아이인가요, 둘이?
같은 애예요. 같은 애.
어,
어. 제가 칸탁 퍼펙션 외목대를 만드는 걸 올해는 한번 도전을 해봤거든요. 올해는 조금 여유가 있더라고요. 예년보다 확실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리갈이 여름을 야외에서 좀 잘 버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그래서 리갈은 저희가 일부러 안으로 안 넣어놨어. 꽃대도 하나 물고 있네. 자, 아까 적심 얘기하셨잖아요.
예.
하시면서 요런데 맨 위에 요거만 이렇게 가위질로 살짝 잘라주셔도 돼요.
음,
여기 위에 여기 순따기 하면서 하나하나 하는 것도 그렇지만 가위가 이제 조금씩 손에 익어가면 그것도 작업을 하실 수 있거든요. 요런데 한 번 정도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그러면은 이 밑에서 빨리 크니까 어, 이, 이 위에서 밑에서 빨리 크니까.
음. 지금, 그러면 실내에 갖다 놓고 꽃볼팡팡 뿌려놓으면 꽃이 피나요?
그렇죠. 근데 실로 안 가셔도 돼요.
아,
이제는 이제 오늘부터 오늘만 버티면 얘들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막 정말 예뻐지는 시기가 된 거예요.
예.
오늘 이거 보여드리잖아요. 이제 단순히 아, 그러니까 한, 한 달 후에 보면 얘가 얘인가?
음.
이런 생각 딱 드실걸요.
그러니까 이, 이, 저기 리갈 아이들이 꽃 피면 진짜 아름답잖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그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몇몇 가지 리갈 애들이 있거든요.
예, 예.
어, 영상 찍어야지 하면서 그거는 다음에 하고요. 오늘은 요거까지만 할게요. 지금 먼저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 이 상태로 길어지면 나중에 부러지니까 이런 애들은 먼저 한번 잘라서 정리를 한번 대충 한번 해주는 거죠. 예뻐졌죠? 어, 예뻐졌죠?
예뻐졌어요.
얘 이름 뭐니? 넌 이름이 뭐니? 넌 이름이 뭐니? 여기 있다. 얘 이름이 꽃몽님이 줬네. 아, 뭔지 알 것 같다. 뭔지 알 것 같아.
뭐야?
있어요. 아리스토 뭔가 하여튼 있어. 어, 꽃몽님이라고만 써놓으면 꽃몽님이 알아서 이름표 바꿔놓고 가요.
아.
<laughs> 저는 오늘 이거 삽목하면서 하고요. 어, 삽목 영상이나 이제 이 리갈 영상도 이제 계속 나갈게요. 오늘 여름 끝물에 야외를 봤더니 일단 어, 리갈은 야외에서 견딜만 하더라. 올해, 올해 실험 결과입니다. <laughs> 우리 내일 또 봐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